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얼 야생곰의 리뷰 아임베어의 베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제품은 아이언 팩토리의 브루티커스입니다. 이 브루티커스는 트랜스포머에 등장하는 기체인데요. 어, 합체를 하는 combiner 트랜스포머입니다. 합체인 단어가 들어가는 만큼 제가 각각 팔, 다리, 몸통 등을 분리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조형들이 있는지 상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 팩토리의 브루티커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브루티커스에 대한 설명을 잠시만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브루티커스는 트랜스포머 지원에 등장한 combiner 트랜스포머입니다. 소속은 디셉티콘으로 소속이 되어 있는데 어, 이 브루티커스가 극중에서 정말 대우가 좋지가 않습니다. 작가가 브루티커스한테 무슨 원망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애니메이션을 보신 분들은 제가 대우가 좋지 않다는 말에 대해서 다들 동의를 하실 거예요. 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조금만 검색하시면 바로 <laughs> 아시게 될 겁니다. 자, 티엠아이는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브루티커스에 대한 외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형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은 오른팔에는 우주선 모양이 되어 있는 팔을 지침하고 있고요. 왼팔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헬리콥터. 이거 헬리콥터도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브루티커스의 이제 상징이라 할 수 있는 뿔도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체, 하체. 왼쪽 하체에는 탱크. What the shit? 네, 아무 이상 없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이 제품이 combiner 제품이다 보니 이제 원래 분리가 되는 부분이 분리가 되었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너무 오랜만에 만지다 보니 헐겁게 벗겨졌나 봅니다. 자, 일단은 이 오른발 같은 경우에는 지프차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 자, 등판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판 같은 경우에는 거대한 포대가 등에 장착이 되어 있고 하바체에는 미사일 터렛 같은 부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크기를 제가 보셔서 아시겠지만 상당히 큰 형태는 아닙니다. 어, 크기 비교를 하기 위해서 스튜디오 시리즈의 옵티머스 프라임과 직접적인 크기 비교를 보여드릴 텐데요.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트랜스포머 크기들을 비교해 봤을 때 이 브루티커스가 상당히 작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섯 대의 트랜스포머가 합체해서 이 정도 크기가 되는 거지 분리를 하면은 이 옵티머스 프라임보다도 작습니다.
이게 아이언 팩토리의 전 매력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 크기를 줄였어도 그 기체가 갖고 있어야 할 퀄리티, 상징성 그런 것들은 다 가지고 오기 때문에 아이언 팩토리에 나온 제품들은 저는 상당히 퀄리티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외형적인 부분을 봤다면은 가동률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브루티커스의 가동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편하게 분리를 한 상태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팔부터. 자, 오른팔 같은 보셨을 때 이 팔꿈치 관절이 앞, 뒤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관절이 여기 하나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관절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 밑에 보시면은 이 팔과 상체 팔을 연결해주는 관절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사람이 몸, 팔꿈치를 굽혔을 때 모습처럼 재현을 어느 정도는 할 수는 있습니다. 이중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팔이 전체적으로 팔꿈치를 기준점으로 했을 때 상반 이제 위쪽 자체가 회전이 가능하고 팔꿈치 밑으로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합체를 한 상태에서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포지션은 충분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가락도 관절이 마디마디마다 움직이고 있고요. 그래서 손가락도 자신이 원하는 포즈를 손쉽게 잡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독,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손 모양 포즈를 잡으실 수가 있고요. 왼팔도 동일한 기믹이 들어있는데 차이점이 있다라면은 왼팔 같은 경우에는 장갑 자체가 두껍다 보니 움직임에 있어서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만 차이가 지지 나머지 부분은 뭐 따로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자, 팔 전체적인 부분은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다만 어깨가, 이 어깨 자체가 앞뒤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 이거는 지금 합체를 하고 있는 조인트가 움직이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어깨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얼굴 같은 경우에는 상하는 정말로 원활하게 움직이는데 양옆으로 움직이는 게 조금 장갑에 걸림이 있어서 그런지 움직이기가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움직이지 확확 움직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상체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이제 하체인 부분을 볼 텐데 무릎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구십 도까지도 움직일 수가 있는데 허벅지가 이 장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갑이 너무 딱딱 붙어 있다 보니 앞뒤로는 움직이기가 조금은 어렵습니다. 아, 그렇다고 아예 움직이지 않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장갑을 올리셔서 이렇게 장갑을 올리셔서 충분하게 원하시는 포징을 연습을 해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브루티커스의 가동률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이 브루티커스를 분리한 상태에서 어떻게 분리가 되고 어떻게 변형하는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브루티커스를 어떻게 분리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체 팔 부분을 볼 텐데 아까 촬영 중에 빠졌던 부분이 여기에 존재합니다. 이 팔을 바깥쪽으로 빼주시면은 조인트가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힘을 줘서 빼주시면 되고요. 반, 오른팔도 동일하게. 자, 이제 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무릎을 뒤쪽으로 구십 도가량 밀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안쪽에 이렇게 연결되는 조인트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그냥 밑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오른발도 동일하게 무릎을 먼저 구십 도, 그리고 안쪽에 있는 조인트를 밑에 쪽으로 싹 내려주시면 정상적으로 분리가 됩니다. 몸통은 그대로. 자, 이것으로 브루티커스의 분리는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트랜스포머가 어떻게 변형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어, 트랜스포머 변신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속도를 빠르게 해달라는 피드백이 있다 보니 제가 속도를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트랜스포머의 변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각 기체마다 이름과 외형을 보도록 할 텐데 먼저는 탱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탱크의 이름은 브롤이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봐도 누가 봐도 탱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탱크가 정말 잘 기동이 되고 있습니다. 포심이 삼백육십 도 회전도 가능하고 위로도 움직이는 것도 가능하고, 근데 이제 밑에 보시면은 그 탱크가 원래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바퀴도 잘 살려져 있습니다. 기믹이 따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만 도색 자체가 정말 잘 되어 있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도 흡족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지프차. 이 차의 이름은 이제 스윈들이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요. 이제 미군에서 많이 사용하는 지프차처럼 생겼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군대를 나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는 이런 지프차를 보진 않죠. <laughs> 미군에서 많이 사용하는 지프차처럼 생기고 있습니다. 다만 뒤쪽에 이 짐을 실어야 될 부분이 아무 로봇 모드가 되었을 때 발이 좀 수납이 되어 있다 보니 이런 식으로 생겨 있고요. 뒷모형도 바퀴는 네 개 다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면. 자, 다음으로는 이 블래스트 오프라는 우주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우주항공선과 정말로 비슷하게 생겼는데 색깔만 조금 갈색, 짙은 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 날개 쪽에 보시면은 약간 마크를 이제 부착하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전 따로 마크를 부착하지는 않았습니다. 정면, 옆면, 그리고 후면. 자, 다음으로는 이 헬리콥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헬리콥터 이름은 볼텍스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제가 방금 돌렸던 이 부분 자체도 헬, 정말 잘 돌아가기 때문에 전 이걸 가지고 놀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돌려봅니다. 근데 이제 앞에가 조금 뭔가 바로 좀 잘려있던 느낌이 들 수가 있는데 원래는 이 무기도 전부 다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각 기체마다 부착할 수가 있는데 이것보다는 저는 기체들만의 특유한 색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무기는 따로 손을 대고 있지는 않습니다. 정면을 보시면은 조종석도 정말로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도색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더. 정말 잘 돌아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리더가 되는 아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체의 이름은 온슬로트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고요. 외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군대에서 따로 본 적은 없습니다만 아무래도 미군에서 가지고 있는 차체를 기본 베이스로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정말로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 옆면, 윗면. 아, 이거는 따로 이름이 붙여져 있는 건 이 지금 블래스트오프가 위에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원래 온슬로트와 같이 있는 제품으로서 결합을 해서 움직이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든 vehicle 모드의 상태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로봇 모드의 상태에 있는 부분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트랜스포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체에 대한 transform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변신하면서 제 카메라를 두고 변신하다 보니까 조금 버벅거렸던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정말 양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각 기체마다 특성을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자, 볼텍스 같은 경우에는 그 헬리콥터의 컵날 부분이 잘 표현이 되고 있고, 아, 얼굴을 봤어도 정말 잘 잘생기게 이제 도색도 되어 있습니다. 팔 같은 경우에는 뭐 따로 관절이 움직이진 않고 팔꿈치까지는 잘 기동을 하고 있습니다. 발 같은 경우에도 잘 움직이고 있고요, 무릎도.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언팩토리 브루티커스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중에 하나가, 분리를 하고 나서는 기체들이 잘 쓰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관절들이 다 약하기 때문에 어, 가운데 존재하는 이 온슬로트는 제외하고 나머지 기체들은 관절들이 다 약하기 때문에 사실 무게중심이 제대로 잡히지 않으면 그냥 픽픽 쓰러져 버립니다. 그 부분이 유일한 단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다음으로는 브롤. 브롤 같은 경우에는 외형적으로 봤을 땐 저는 가장 이 다섯 개 기체 중에서 가장 멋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두툼한 기체를 원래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왠지, 왠지 모르게 브롤한테 저 정감이 가더라고요. 옆에 있는 이런 디테일이라든지 외형, 얼굴, 등판, 뭐 등짐도 뭐 따로 이게 거슬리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깔끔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온슬로트. 온슬로트 같은 경우에는 리더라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로 크기도 그 이 넷 중에서 가장 크고, 그리고 이제 보시는 바처럼 좀 더 원활하게 움직이고 좀 더 기체 자체가 잘 서있게 이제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허리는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등판을 봐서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슴 기믹을 봐도 정말로 깔끔하게 도색이 다 되어 있어요. 아, 다만 이 부분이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사람의 힘으로 열기가 어렵다 보니 도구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스윈들.
개인적으로 이 브루티커스 팀 중에서 스윈들 모형이 좀 이쁘지 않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등짐 자체가 이런 식으로 생겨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팔꿈치가 움직이는 게 많이 어렵습니다. 여기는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 조인트로 되어 있어서 막 삼백육십 도 회전도 가능한데 옆에 있는 자신의 이 파츠 때문에, 장갑 때문에 정작 올리려고 하면 좀 어렵습니다. 얼굴 외형도 도색은 잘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발도 정상적으로 무릎 굽히는 건 다 정상적으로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blast off. 얘가 가장 하체가 부실합니다. 로봇 이제 분리를 한 상태에서는. 합체를 하면은 이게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분리만 하면 그렇습니다. 분리만 하면. 그 팔 같은 경우에는 우주선의 앞모양이었던 부분이었던 터라 이런 굴곡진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blast off까지 마지막으로 해서 모든 브루티커스 팀의 트랜스포머 로봇 모드, vehicle 모드도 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아이언 팩토리의 브루티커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부족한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는데요. 정말로 주시는 사랑만큼 제가 더욱더 정말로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도록 꼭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상황이 있는데, 제가 이제 라디오 방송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중에 되도록이면 밤이 될 텐데 밤마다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 스트리밍을 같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들어와서 들어달라는 부분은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나실 때 한번 들어와 주셔서 여러분들의 뭐 고민거리라든지 그런 부분을 같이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제가 영상 같은 경우에는 트랜스포머, 프라모델, 에어스피드건 리뷰를 진행을 하지만 생방송 때에는 다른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만날 예정이기 때문에 항상 좋은 시선으로 바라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리얼 야생곰의 리뷰 아임베어의 베어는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